안녕하세요. 팀에서 영상 분석을 하는 윤일입니다. 지난 의성산불 때 양봉장에서 산불로 인한 피해를 확인하면서 나무로 되어 있는 양봉통은 타서 사라졌는데 꿀벌집은 타기는 했지만 형태가 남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고, 실험시설 인근에 있던 타다 남은 말벌집과도 좀 다른 점이 있어서 혹시나 하는 생각에 샘플을 좀 가져와 고배율 접사렌즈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벌집에 약간 번들거리는 무언가로 덮여 있는 듯이 보였고, 꿀벌의 몸통을 보니 이런 상태였습니다. 사진을 찍어 확대해보니 이런 모습입니다. 꿀벌 머리도 번들거리는 정도는 덜 하지만 이런 상태입니다. 초봄이라서 양봉통에 꿀이 거의 없는 시기인 것을 감안하면 이렇게 된 원인은 아마도 꿀벌 벌집의 주재료인 밀랍인 것 같습니다. 밀랍이 녹는 점이 대략 62도 정도인데 양봉통에 불이 붙었을 때 밀랍이 액체가 되면서 벌집에 남아있던 벌이나 주변을 뒤덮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밀랍도 인화점이 대략 200도 정도여서 직접 불이 붙었을 경우에는 같이 타서 사라졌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밀랍의 일부가 녹아서 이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 화재로 인한 피해가 생물들의 생태적인 특징에 따라 다르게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